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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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시편 육십 편 말씀입니다. 일 절에서 십이 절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예, 말씀하고 있죠. 일 절에서 십이 절. 중국 가정교회는 지금까지 엄청난 고난과 박해를 받은 교회들이죠. 미국에 갔다 중국 가정교회 지도자가 집회에서 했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인상 깊었던 것은 그분이 중국의 공산 정권이 무너져 중국 가정교회 교인들이 자유롭게 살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말아달라고 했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어떤 박해도 견뎌낼 수 있는 힘을 주시도록 기도해달라고 말씀하더랍니다. 사람들이 하나님과 함께 계심을 알고 하나님의 사랑과 권능을 드러날 수 있도록 기도해달라고 말했다고 그러죠. 그 지도자는 중국 가정교회의 고난이 하나님의 훈련 프로그램임을 이해하게 되었다는 거죠. 주님은 우리가 무슬림, 불신, 불교도, 힌두교도들의 세계에 가기에 적합하도록 철저히 다듬으셨답니다. 예, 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예, 그래서 오늘 저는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이렇게 말씀의 제목을 달아봅니다. 주께서 땅을 진동시키사 갈라지게 하셨사오니 그 틈을 비우소서 땅이 흔들림이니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시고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 하셨나이다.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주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하소서. 하나님의 그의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시되 내가 뛰놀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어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규이며 모압은 나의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나의 신발을 던지리라. 블레셋아 나로 말미암아 외치라 하셨도다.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에 들이며 누가 나를 에돔에 인도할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신 이심이로다. 예, 우리가 하나님을 예, 의지하고 용감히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신 이심이리다. 십이 절까지이죠. 여기 육십 편 맨 위에 보니 다윗이 교훈하기 위하여 지은 믹담 인도지를 따라 수산 에둣에 마친 노래. 다윗이 아람 나하라임과 아람 소바와 싸우는 중에 요압이 돌아와 에돔을 소금 골짜기에서 쳐서 예, 만 이천 명을 죽인 때 이렇게 증거되어 있습니다. 예, 이 내용이죠. 예, 예, 주님은 우리가 무슬람, 무슬림, 불교도, 힌두교도의 세계에 가기에 적합하도록 다듬으셨다. 제가 여기까지 말씀드렸죠. 예.
그 중국 가정교회 그것을 방문하셨던 분을, 예, 그분들의 이야기를 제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지도자는 중국 가정교회 고난이 하나님의 훈련 프로그램임을 이해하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고난에 빠지지 않게가 아니라 힘을 달라고, 극복할 힘을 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라고 얘기하더라는 거죠. 이슬람이나 불교나 힌두교 세계 어떤 나라도 우리가 일찍 중국에서 경험한 시련과 고통 이상의 것을 가하지는 않을 것이다. 기껏 죽이기밖에 더 하겠는가? 그렇다 해도 이것은 영광스러운 주님 앞으로 들려 올라가 영원히 거한다는 것을 의미할 뿐이다. 이것이 진정한 신앙의 힘입니다. 신앙의 힘이란 쓰러졌을 때 다시 일어나는 힘이죠. 이 시편 육십 편에 요압이 올라와 에돔을 소금골짜기에서 쳐서 만 이천 명을 죽인 때라는 설명이 붙어 있습니다. 엄청난 승리죠. 사무엘하 팔 장 십삼 절, 역대상 십팔 장 십일 절에 에돔을 정복한 승리의 사건이 기록되어 있는데 분명히 이스라엘 대승이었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사울왕이 전사하고 다윗은 이스라엘 왕으로 추대가 되어서 주위의 블레셋, 모압, 소바, 아람, 암몬, 아말렉, 에돔 등을 복속시킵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전성기가 시작된 것이죠. 시편 육십 편은 바로 에돔을 정복했던 당시에 지어졌다라는 것이죠. 시편 육십 편의 분위기가 의외입니다. 승리의 기쁨과는 거리가 먼 패배의 낙심과 절망 속에 드리는 간구와 탄식으로 가득 차 있는 걸 보죠. 일 절에 고백했죠. 주님께서 우리를 내버리시고 흩으시고 우리에게 노하셨으니 이제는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오 절에 주님의 오른손을 내미셔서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을 구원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응답해 주옵소서. 일만 이천 명을 몰살시켰던 에돔과의 역사적 승리는 저절로 일어난 것이 아니죠. 우리가 알지 못하는 좌절과 두려움, 간절한 기도가 배후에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이 수행했던 여러 전쟁 중에 가장 힘들고 오래 걸린 전쟁은 북쪽에 살던 암몬과 아람 동맹군의 전쟁, 이 년이 걸리죠. 그런데 이처럼 다윗의 모든 군대가 북쪽에 있는 틈을 타서 이스라엘 남쪽에 있는 에돔이 침공을 해옵니다. 그로 인해서 이스라엘 남부 지역은 크게 무너집니다. 게다가 이스라엘 동쪽 모압과 서쪽의 블레셋까지 공격할 태세를 갖추고 있어요. 다윗이 궁지에 몰리죠. 한순간에 무너질 위기에 처합니다. 다윗은 어떻게 이런 어려움에서 다시 일어나 그처럼 놀라운 승리를 얻을 수 있었을까? 육십 편의 그 비밀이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다윗은 무엇보다 먼저 철저히 회개하죠. 일 절 이 절에 주께서 우리를 내버리시고 흩으시고 우리에게 노하셨으니, 주님께서 땅을 흔드시고 갈라지게 하셨으니, 주님께서 주님의 백성에게 곤란을 겪게 하시고 포도주를 먹여 비틀거리게 하셨다. 삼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다윗은 직감적으로 이것이 하나님의 징계임을 깨달았다는 거죠.
네, 제가 바람 때문에 예, 사례가 들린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다시 회복시켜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이제는 우리를 회복시켜 주옵소서. 이 절에도 이제는 갈라지고 깨어진 틈을 메워주시고 땅이 요동치지 않게 하옵소서. 다윗에게는 에돔으로 인하여 이스라엘이 망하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예언이 있었기 때문이죠. 육 절에서 팔 절 하나님께서 성소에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크게 기뻐하며 뛰어놀겠다. 내가 세겜을 나누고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겠다. 길르앗도 나의 것이요 므낫세도 나의 것이다. 에브라임은 내 머리에 쓰는 투구요 유다는 나의 통치 지팡이다. 그러나 모압은 나의 세수대야로 삼고 에돔에는 나의 신을 벗어 던져 그것이 나의 소유임을 밝히겠다. 내가 블레셋을 격, 블레셋을 격파하고 승전가를 부르겠다. 분명히 모압도 에돔도 블레셋도 다 이스라엘에 붙여주실 것이라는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신 것이죠. 비록 지금은 에돔의 공격으로 휘청거릴 정도로 어렵지만 낭망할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하시는지 그 이유를 아는 것이 중요할 뿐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적당히 믿고 의지했던 것. 구 절에 누가 나를 견고한 성으로 데리고 가면 누가 나를 에돔까지 인도할 것입니까? 다윗은 계속 누가라고 묻습니다. 누구일까요? 그만큼 마음이 저리고 아팠기 때문이죠. 하나님이시죠. 하는 것은 일, 일만 그렇게 하는 것이고 실제로는 말만 그렇게 하는 것이죠. 실제로는 자기가 그리 할 수 있다고 생각했고 부하 장군들과 자기 군사들이 이룰 수 있다고 생각했다는 것. 여기서 우리는 다윗이 무엇을 회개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승전을 거듭하다 보니 어느 순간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세가 흐트러진 것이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지 생각만 했지 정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지 살피지도 않고 자신의 능력, 충성스러운 부하 장군들, 백전노장의 군사들을 믿고 전쟁터로 달려나갔던 것이다. 예, 에돔의 그 침공 소식을 듣는 순간 다윗은 직감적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셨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다윗은 울부짖는 거죠. 십 절에 하나님 우리를 정말로 버리신 것입니까? 네, 주님께서 우리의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않으시렵니까? 이렇게 고백합니다. 다윗은 그제서야 부하나 군사들이 아무 힘이 들지 않음을 깨닫습니다. 하나님만이 진정한 힘이죠. 십일 절 사람의 도움이 헛되니 어서 우리를 도우셔서 원수들을 물리쳐 주옵소서. 그러나 다윗은 다시 일어납니다. 마음이 일어났고 믿음이 일어났어요. 십이 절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우리는 승리를 얻을 것입니다. 그가 우리의 원수들을 짓밟을 것입니다.
우리도 어려울 때 무너졌을 때 울고만 있거나 원망하고 탄식하고 좌절하고 낙심하지만 말고 다윗처럼 해야 할 줄 압니다. 정말 임마누엘이신 예수님과 동행하는지를 살펴야 하고 회개할 것은 철저히 회개하고 주님만 붙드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다윗처럼 철저히 하나님만 의지하고 싶어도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을지 답답해하는 분들이 있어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이후 제자들이 다시 일어나기까지 과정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경험하는 과정이기도 하다라는 것. 예수님의 부활 직전의 분위기도 너무나 무거웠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후 모든 것이 다 멈춘 것 같았어요. 제자들은 숨죽이고 다락방에 숨습니다. 아니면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지만 마음에는 슬픔이 가득하고 절망으로 가슴이 미어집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부활 직전에 예, 성도들의 모습이었어요. 예수를 믿어도 이런 분위기의 삶을 사는 성도들이 지금도 많이 있죠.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은 분일 뿐이다. 함께 계시는 분이 아니에요. 돌아가신 분입니다. 그러나 변화가 일어나죠. 여기저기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내가 예수를 만났다고 하는 증언들이 터져나오기 시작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마리아의 얼굴은 환희 그 자체였습니다. 다리 아픈 것도 몰랐어요. 숨어있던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예수께서 오셔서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셨을 때 제자들은 가슴이 터질 것만 같았어요. 부활의 주님을 만난 사람은 인생이 완전히 변화가 됩니다. 그러나 이런 사람은 아직 소수죠. 대부분은 소문만 들었을 뿐이다. 도마같이 여전히 믿지 못하는 제자들도 있었어요. 지금도 예수님은 살아계시더라. 예수님은 부활의 주님이시다. 들어본 수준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만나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난 제자들은 마음이 터질 것 같아 뜨거웠지만 아직 기다려야 했습니다. 그러다가 마가다락방에서 기도하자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하시죠. 그러자 제자들뿐만 아니라 온 예루살렘은 뒤집어집니다. 이젠 불신자들도 놀라운 일이 일어났음을 알게 되죠. 개인 개인이 부활의 주님을 만난 것 정도가 아니라 교회가 성령 충만함을 받은 일이 주님의 계획. 그렇게 되면 교회 주위가 주님을 알게 되죠. 예, 새빛교회 성령이 임했다는 것은 교회 주변 상가나 주민들이 알아야 진짜라는 거죠. 교회 성령이 임하였다고 해서 아직 끝이 아니죠. 오순절 성령 강림 후에 예루살렘은 들끓었지만 전 세계는 여전히 조용합니다. 요엘 선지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예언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요. 요엘 이 장 이십팔 구절이죠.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지난 이천 년 동안 역사는 예언의 성취 과정입니다. 성령의 역사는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한국교회도 위기감이 고조되고 있죠. 다시 일어날 수 있을까? 아멘입니다. 아멘이죠. 코로나 그 변이 바이러스로 코로나십구에서 지금 우리는 모두 다 숨을 죽이고 있고 교회들은 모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예, 정말로 성령의 역사가 전 세계로 퍼져나가야 할 때가 바로 이때입니다. 예, 위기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까? 아멘입니다. 아멘. 성경의 예언에 비추어 세계 역사를 보아야 되죠. 우리는 세계로 퍼져가는 성령의 역사를 주목할 준비를 열심히 해야 합니다. 성경은 마지막 대부흥이 있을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죠. 그래 앞으로 이루어질 일이 눈앞에 보일 것입니다. 땅 끝까지 복음이 전해지고 만민에게 성령이 부어지고 예수님은 다시 오십니다. 아멘. 여러분들은 과연 어느 단계에 계십니까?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가 임마누엘이신 주님을 더 깊이 풍성히 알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 약속의 성취에 어느 단계에 있을 뿐입니다. 그 자리에 머물지 말고 더 나아가야 합니다. 한 자리에 머물러 있으니 쓰러지고 실패가 오고 좌절이 오는 것이죠. 실패했다고 절망하거나 주저앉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윗이 에돔과의 전쟁에서 역사적인 승리를 거두기 전에 심히 어려운 처지에 빠져 있었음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오히려 실패자를 찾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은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신다는 말씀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부활하신 예수께서 바로 승천하지 아니하시고 제자에게 오셔서 다시 사명을 주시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아멘. 실패하고 배신한 제자들을 용서하실 수 있겠지만 어떻게 다시 주의 사도로 쓰신단 말입니까? 그러나 예수께서 다 계획이 있으셨어요. 예수님의 계획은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이죠. 이 말씀을 하시고 저희를 향해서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성령을 받으라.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계획은 성령에 허락하시는 것이죠. 성령을 허락하시는 것. 예수님의 모든 일은 오직 제자들 안에 오신 성령께서 하신 일이죠. 그리고 하실 일입니다. 제자들에게 필요한 것은 성령께 순종하는 것. 이거 하나예요. 여러분들 순종하실 준비가 되어 계십니까? 네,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순종하십시다. 이런 점에서 볼 때 제자들은 너무나 준비된 사람들이었다. 무엇이 준비입니까? 그들의 실패와 좌절입니다. 내 힘으로는 안 된다. 결심으로는 안 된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산다. 항상 주 예수를 바라봅니다. 주바라기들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성령을 사모하고 갈망하고 기다리고 오직 순종할 마음을 가지게 되죠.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런 사람을 찾으신다라는 것. 세계적인 그 위대한 흑인 연가 가수인 헤이즈는 미국 조지아 산골에서 맨발로 도시에 나온 무식한 흑인 청년입니다. 목소리가 좋다고 해서 교회 찬양대에 섰는데 그 덕으로 어느 부자 의사집에 점심 초대를 받습니다.
그 집에서 헤이즈는 처음으로 유성기, 축음기를 보죠. 그 유성기로 당대 명성이 높았던 카루소의 노래를 그는 듣게 됩니다. 그 순간을 헤이즈는 이렇게 회상합니다. 카루소의 노래를 듣는 순간 내 가슴에는 요란한 종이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내 가슴에 카루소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저 지평선 너머 나를 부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나는 그 이후 카루소에게 미쳐 살았습니다. 카루소가 나를 끌고 갑니다. 카루소처럼 말하고 카루소처럼 행동하고 카루소처럼 노래를 부릅니다. 바로 그것이 조지아 산골 청년이 오늘날 세계의 헤이즈가 된 원동력입니다. 헤이즈와 같은 경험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어렸을 적 가슴 속에 사모하는 사람을 두지 않았던 이가 누가 있습니까? 옆자리 여학생, 뒷집 남학생, 예뻤던 선생님, 멋있게 생긴 오빠, 이렇게 어떤 사람이 마음에 들어오면 세상이 달리 보입니다. 삶이 바뀌죠? 피곤함을 모르고 밤을 새며 공부를 하기도 하고 장사를 하기도 합니다. 우리 마음에 연예인이 살기도 하고 스포츠맨이 살기도 합니다. 철학자가 마음에 살기도 하고 사상가가 마음에 살기도 하고 정치인이 마음에 살기도 합니다. 예, 우리도 그러시죠. 예. 그러나 어느 순간 헤이즈의 가슴에 살던 카루소보다 더 강하고 힘찬 종이 울리게 되고 새 주인이 마음에 생기죠. 그는 방황하던 나의 마음에 깃발을 꽂아주십니다. 목마른 내 가슴에 샘물이 되시죠. 그는 지금 아내보다 딸들보다 성도들보다 남편보다 더 강하게 내 삶을 이끌어 가십니다. 내 속에서 수많은 욕심이 일어나지만 그를 바라보면 눈 녹듯이 쓰러지고 맙니다. 내 속에서 이글거리던 미움도 그의 말을 듣노라면 솜방망이처럼 부드러워지고 맙니다. 정욕의 불길도 그의 눈동자 앞에서 꺼져버립니다. 그는 주인이면서도 종처럼 내 가슴 속에 늘 사셨습니다. 많은 세월 속에서 수많은 사람이 내 가슴 속을 지나가고 나서야 나는 비로소 그를 알게 되었습니다. 나를 나보다 더 사랑하느니 그 이름 예수. 나의 생명이고 나의 주님이고 나의 왕이십니다. 나의 꿈이 바꾸어졌습니다. 사랑도 취미도 바꾸어집니다. 그는 그렇게 모든 것을 바꾸는 혁명가이십니다. 이대로 안 되겠다고 하는 사람, 나는 절망이 하는 사람은 예수를 마음에 영접하시기 바랍니다. 누구든 좋습니다. 주님의 가슴에 살게 하십시오. 그러면 그가 사는 가슴에 종소리가 울리고 여러분의 삶은 바뀔 것입니다. 다윗의 삶도 결코 늘 승리만으로 이루어진 삶을 살지 않았습니다.
여러 번 파산된 기업가처럼 회복 불가능한 중병의 환자처럼 모든 것이 끝장난 마지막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처럼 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떠난 순간 즉시 회개하고 철저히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갈망하였더니 하나님께서 응답하셨고 승리를 주셨던 것이죠. 어려움이 생겼다면 하나님께서 대화하자는 말씀으로 들으십시오. 허둥지둥대지 말고 가만히 무릎을 꿇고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두려움 가운데 믿음이 생기고 위로가 느껴지고 순간이라도 평안이 느껴지지 않으셨습니까? 여러분들, 예수께서 여러분들의 마음 안에 오신 겁니다. 예수께서 제 마음에 들어오신 것입니다. 제게 오세요. 저를 만나주세요 하고 기도만 하지 마시고 감사합니다. 주님 환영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 새생명새빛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편 육십 편 다윗의 고백을 통해서 다시 새롭게 태어나시는 부활하시는 영혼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